반갑습니다. 단엽복륜 명명품 신라입니다. 그래도 한때는 인기가 급상승하여 지금은 국민의 난초로 전락하였지만 아직도 인기가 많은 단엽복륜에서 으뜸가는 난초입니다. 배양에 항상 노심초사 하면서 기르고 있지만 우리 구독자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앞으로는 항상 같이 좋은 정보 공유하면서 즐감하고자 합니다. 이번 장마가 끝나면 곧 자생지에서는 신촉이 자라나는 시기입니다. 산행하실 때 항상 안전을 염두에 주시고 구독자님 일생일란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